이번에는 멋진 5인방, 남성 5인방을 만나볼 텐데요.
네.
혹시 충우 씨는 소셜 기부라고 들어보셨어요?
소셜 기부는 전 처음 들어요. 네.
소설 아니고 소셜 기부인데.
소설 아니에요?
<laughs> 네네.
<laughs> 소셜 기부.
네.
네. <laughs> 네.
예, 이게 뭐냐면요.
네.
SNS를 기반으로 하는 일반인의 참여를 유도하는 기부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부의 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 기부하겠다는 기사를 올리고요.
음. 네.
여기 아래 댓글을 다는 거에 따라서 뭐 물품이 모아지거나 일정 금액이 모아지는 이런 기부를 말합니다.
음. 음. 얼마 전에 저도 그 기사에서 젊은 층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부 방식이 바로 인터넷을 이용해서 하는 뭐 그런 거라고 들었는데 그게 소셜 기부였나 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요즘에 이런 소셜 기부가 아주 뭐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네. 자, 그러면 저희 군산 지역의 이 소셜 기부를 통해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남학생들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만나보시죠.
특명 소셜 기부로 화제가 되고 있는 군산의 스타 5인방을 찾아라. 수소문 끝에 찾아간 곳은 60년 전통 창조교육을 자랑하는 군산중앙고등학교. 혹시 어벤져스라고 아는가 모르는가?
아, 저기 5명, 뭐야, 중앙고 어벤져스라고 5명 있는데 혹시 걔네 말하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어요?
아, 지금 아마 수업 받고 있을 텐데.
어쩜 이리도 잘생기고 듬직한지 풋한 남학생들이 한가득 앉아있으니 보기만 해도 뿌듯하여라. 혹시 여기 어벤져스가 있다고 하던데 알아요?
있다는데 혹시 알아요? 네! 누구예요? 저희요!
네, 저희가 군산중앙고 과학동아리
샤인더입니다.
학기말 시험이 끝나고 코앞으로 다가온 겨울방학 생각에 들뜰만도 하지만 유난히 진지한 눈빛으로 수업에 임하는 주인공들이 있다.
정적분으로 고치면 아무런 규칙 없이 우리가 결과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정녕 수학이 재미있단 말이더냐.
부분적분과 연관이 정적분으로 무한급수를 끌고 간 이러한 것들이 인성이 우수한 학생들이고요. 학업적으로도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행사에 앞장서서 활동하는 아주 우수한 학생들입니다.
항상 과학을 너무 좋아해서 여자 시간에 과학을 계속 탐구하고 있고요.
네, 정말 평소에도 다른 이웃들 정말 도와주고 그런 것들을 공학적으로 생각을 할 줄 아는 친구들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수업이 끝나기 무섭게 아지트인 과학실로 모인 어벤져스. 진지 모드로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들이 왠지 모르게 기특하고 신기하다. 뜯고 부수고 맞추기라면 뭐든지 자신 있다. 새로운 발명품을 개발하기 위한 고민과 실험은 매일 밤 계속된다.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빛으로, 야, 이거 좀 잡아줄래? 이거 잡으라고? 아니, 이거 좀 빛이 좀 들어오게. 그러면 패널은 패널 문제 아니니까 배터리만 방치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 배터리가 죽은 것 같아.
저희들끼리 같은 기숙사 생활을 해서 평상시 얘기를 좀 나누다가 이제 어렵게 사시는 주변 이웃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게 됐는데 제 리더인 친구가 아, 그러면 우리가 좋아하는 공학 기술을 그분들을 위해서 써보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아, 좋겠다 생각해서 서로 이제 그런 비슷한 마음을 가진 친구들끼리 모이고 그렇게 돼서 지금 이렇게 팀이 꾸려지게 됐어요.
공학 동아리 활동을 시작한 지 6개월. 자신들이 좋아하는 공학 지식을 현실로 만들어냈고 이제는 이웃들을 위한 작은 나눔을 실천하게 됐다.
제가 학원 갔다가 오던 길이었는데 그때 어떤 할머니가 리어카를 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어떤 차랑 접촉사고가 약간 살짝 나긴 났어요. 아, 왜 그랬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리어카 폭이 이제 좀 넓잖아요. 그래서 인도로는 못 다니시니까 차도로 다니시다가 이제 자동차는 이제 어두우니까 잘 안 보여가지고 사고가 난 것 같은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리어카 LED를 달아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이들이 만든 건 불빛 하나 없이 심야의 도로를 누비며 폐지를 줍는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장치. 하지만 재료 구입과 제조 비용은 물론 맘 편히 앉아서 연구하고 제작할 공간조차 마땅치 않았다.
순수하게 저희들 동기로만 만들어진 동아리라서 딱히 어디서 지원 같은 걸 받을 수가 없었어요. 기숙사 생활을 한 친구들이 많아서 기숙사에서도 했었고 시립도서관도 있었고 각 친구들 집도 많이 돌아다니고 길거리에서도 <laughs> 해봤어요. 벤치에 앉아서 좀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웃들을 돕고 싶다는 아이들의 마음과 열정이 통했다. 한 인터넷 소셜 기부단체를 통해 아이들의 사연이 알려졌고 100만 원이 넘는 성금이 모금됐다.
처음에 그 모금할 때 여러 그 SNS에다 올렸는데 주변 지인들이나 친구들이 그렇게 댓글을 하나하나 달아주고 응원하면서 응원의 댓글 달아주고 좋아요 눌러주는 게 그게 참 응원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모금된 기금으로 5대의 리어카에 태양광 후미 등을 달아줬고 보온성과 안전성 두 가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LED 목도리를 완성시켰다. 보인다 보여! 목도리 속 불빛, 아! 이것이 바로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는 어벤져스 목도리!
안 불편해요?
아, 괜찮아. 불편한 건 없어.
멀리서도 잘 보이는데? 밝아.
멀리서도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동차의 반사등이나 아니면은 자전거의 반사 테이프 같이 그런 것처럼 이제 잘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목도리에 LED를 넣어서 LED 목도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품이 완성되면 가장 쓸모있게 써줄 주인을 찾아 나선다는 아이들. 동아리 활동이 있는 매주 수요일 저녁 또는 주말을 이용해 거리로 나선다.
저희가 지금 만든 거 있잖아요. 좀 몇 개 남아가지고 혹시 설치를 좀 더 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잠깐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멋진 생각은 어떻게 하게 됐을까요?
저거 보고 일반 반사 테이프보다는 LED가 훨씬 낫구나라는 걸 생각하고 저희가 저걸 반사 테이프 그냥 붙여드리는 게 아니라 LED로 생각을 했거든요.
거리로 나선 지 2시간, 갑자기 걸음을 멈춘 아이들.
여기 상권이 좀 복잡한 골목 지역들 있잖아. 상가들 좀 많은데 거기가 조금 많이 돌아야지.
날씨 탓인지 눈에 띄는 어르신들이 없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자는 의견이다. 하지만 지역을 옮기고도 한참을 돌아다녔지만 결국 수혜자를 만나지 못했다.
오늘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아마 먼저 좀 들어가신 것 같아요.
몇 번 만나뵈니까 날씨도 굉장히 크게 작용하시는 것 같아요.
갑자기
좀만 날씨가 별로거나 메롱이거나 하면 안 나오시더라고요. 걱정하시는 것도 있고.
아쉬움 가득한 외출이었지만 오인방 수고했어. 기숙사로 돌아온 아이들이 또다시 뭉쳤다. 오, 너희들은 잠도 없니?
우리가 지금 수신하는 걸 일반 내장 그 랜카드로 했잖아. 근데 이게 지금 cloverleaf 안테나 특성상 이게 전파 이쪽 면으로 이렇게 향해서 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특성상 이게 사방으로 퍼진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걸 처음에 이 디자인을 시도를 해본 건데,
이번엔 누굴 위한 작전인지 궁금하다.
아프리카나 아니면은 좀 인터넷 연결이 힘든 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유선으로 인터넷 선로를 깔려면 너무 가격이 올라가니까 풍선에다가 이제 인터넷 라우터를 띄워서 전 세계 인터넷을 공급한 프로젝트거든요. 저희는 좀 더 안테나의 구조에 좀 더 초점을 맞췄어요. 안테나의 구조로 효율을 좀 더 증가시켜서 헬륨 풍선보다는 조금 더 적은 양력을 가지는 연을 써가지고 또 공중에 띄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구글 프로젝트 룸과 비슷하게 좀 오지 같은 곳에 인터넷을 공급을 하려는 프로젝트를 저희끼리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너희들 학생 맞니? 오지에 아프리카까지 이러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로벌 공학 동아리 되는 거 아닌지 몰라. 단순한 지식 활용을 넘어 따뜻한 마음까지 담긴 어벤져스의 새로운 발명품. 벌써부터 기대된다.
소외된 사람들이라고 해서 공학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건 좀 옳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봉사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느낀 점도 많고
인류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더 좋은 재료를 보급할 수 있게 개발을 해보고 싶고요.
기술이라던가 그런 표준들 그런 걸 만들고 그런 걸 연구하고 효율성을 높이고 그런 연구를 하는 게 제 꿈입니다.
나눔이 별거더냐? 하고 싶은 일에서 즐겁고 잘하는 일 해서 신나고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어 행복하다. 모두가 행복해지는 공학 세상. 어벤져스 5인방이 꿈꾸는 세상이다.
야, 이렇게, 네.
네, 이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정말 남을 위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용기가 필요해요.
맞습니다.
네.
네, 정말 멋진 남학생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정말 기특하고 대견하고 이들의 미래가 기대가 됩니다.
음, 네.
네, 5명의 학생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요. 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도 꼭 성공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